안녕하세요. 아야톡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위협 승급 조건 뱀골 의뢰 마무리하기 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의뢰는 독살마녀의 흔적입니다. 의뢰를 하시기 전에 선행 조건은 메인스토리 뱀골에서 상백 만나기 입니다. 의뢰를 수락하시고 누르면 해당 지역으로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맵을 열어주시고 절명곡에 해당 지역으로 오셔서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절명곡 하단을 선택해주시고 지하대장 개미로 이동을 해줍니다. 보스몹은 오십칠 렙 오만 칠천 이하는 아픈 점 참고해주세요. 영상에서 보이는 계단을 올라오시면 동굴이 있는데요. 이 동굴 안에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현재 위치는 절명곡 하단의 반복 임무, 반짝이는 가루 지역으로 다른 유저들도 보입니다. 뱀골 의뢰는 위협에서 무혼의 탑 팔 단계에서 구 단계 승급 조건에 뱀골 의뢰 스물일곱 개 완료가 있어서 다들 육십 렙이 되기 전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다음의 의뢰는 표국의 의뢰입니다. 의뢰를 하시기 전에 선행 조건은 아주뱀골 불청객 삼 번 큰 꽃송이 찾기 입니다. 선행 조건 의뢰도 제가 만든 뱀골 마을 의뢰 더불어 사는 세상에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의뢰를 받고 진행해 봅시다. 해당 의뢰는 정예 절명곡인데요. 전과 같이 해당 지역으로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맵을 열어주시고 정예 절명곡에 해당 지역으로 오셔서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동은 몬스터에 귀령마인 염제를 선택해서 오시면 됩니다. 정예 지역으로 솔프를 하실 경우는 오십팔 렙 이상 추력 육만 이상 추천드립니다. 해당 지역도 반복 임무 반짝이는 가로지역이나 육만 삼천은 돼야 자동이 가능해서 유저는 보기 힘듭니다. 제가 직접 해봤는데 육만 삼, 사천은 돼야 자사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음 의뢰는 독을 구하는 자입니다. 의뢰를 하시기 전에 선행 조건은 뱀골 일 회 상실객 돕기인데요. 태광 삼 층으로 오십팔 렙 육만 이상 투력이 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의뢰는 희귀 무기를 받을 수 있군요. 해당 지역으로 이동은 가능하지만 정확한 위로 이동되지 않습니다. 영상에서 나오는 뱀골 미궁 이 층 혈사여 화사독으로 이동하여 근처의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랜덤으로 조건이 충족되고 렙 오십구에 투력을 육만 오천 정도 돼야 무난한 지역으로 저는 이전에 하실 거면 파티 플레이를 추천합니다. 영상의 마지막 의뢰는 독살마녀 추적입니다. 의뢰를 하시기 전에 선행 조건은 앞에서 다룬 뱀골 미궁에서 하는 독을 구하는 자입니다. 의뢰를 수락하시고 의뢰를 눌러 이동을 하면 해당 층에는 보내주지만 정확한 위치에는 보내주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돌아다니면서 몹을 몇 마리씩 잡아주면 되는데요. 시청하시는 분들은 해당 지역으로 바로 오셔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정예 절명곡 상단, 적혈규장, 독고패왕으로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현재 지역은 솔플로 하실 경우 오십팔 렙 육만 이상이면 가능하지만 가능하면 파티 플레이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잡아야 하는 몹의 수가 많으니 한 명이라도 파티원이 있다면 그만큼 시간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이 지역은 돌덩이를 던지는 몹이 다수가 있어서 몹을 몰아잡으면 약간의 렉이 있는 점이 주의점입니다. 사냥 일 회나 사냥 임무는 당연 파티 플레이가 편하게 할 수 있겠죠. 위험, 무혼의 탑 구 단계 달성 조건에 육십 렙과 뱀골 모든 의뢰가 있으니 육십 렙이 달성하기 전에 해주시면 좋을 듯 해보입니다. 다음 영상은 육십 렙을 달성하고 만들 듯 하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야톡티비였습니다.
어서 빨리. 보여주고 싶은 게 있다고.
아야톡 티비 구독해주라고.
안녕하세요. 아야톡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위협 승급 조건 뱀골 마무리하기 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의뢰는 독살마녀의 흔적입니다. 의뢰를 하시기 전에 선행 조건은 메인스토리 뱀골에서 상백 만나기 입니다. 의뢰를 수락하시고 누르면 해당 지역으로 이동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맵을 열어주시고 절명곡에 해당 지역으로 오셔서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절명곡 하단을 선택해주시고 지하대장 개미로 이동을 해줍니다. 보스몹은 오십칠 렙 오만 칠천 이하는 아픈 점 참고해주세요. 영상에서 보이는 계단을 올라오시면 동굴이 있는데요. 이 동굴 안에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현재 위치는 절명곡 하단의 반복 임무, 반짝이는 가루 지역으로 다른 유저들도 보입니다. 뱀골 위협에서 무혼의